예, 국제무역론 9강 해외시장 조사와 거래처 발굴에 관해서 알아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외시장 조사는 국제무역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첫걸음이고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모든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다 하더라도 고객이 없다면, 그죠? 고객이 없다면 그것은 거의 헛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고객을 찾기 위한 마케팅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그래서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렇게 아직 좀 이렇게 세심하게 접근하는 그런 학습들이 좀 부족합니다. 우리는 막연하게 절차에 대해서는 국제무역을 위한 절차에 대해서는 많은 연습을 하고 있지만 실제 이 절차가 유효성을 가지기 위해서 필요한 해외시장 조사나 거래처 발굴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렇게 진일보된 그런 지금 교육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떤 기업에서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일 겁니다. 기업에서 아무리 좋은 어떤 사무실과 또 시스템과 인원이 있다 하더라도 실제 이 인원들에게 어떤 이득을 창출할 수 있는, 그죠? 이득의 어떤 부분을 가져다 주는 고객이 없다면 아무 무용지물이 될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해외시장 조사는 그런 의미에서 가장 베이직하지만 가장 어렵고요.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우리가 차근차근 짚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그래서 해외시장 조사란 것은 우리가 해외시장을 개척하고 거래선을 발굴하는 것을 최고의 목표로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는 이제 시장과 거래처의 시기를 결정하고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기에 대해서 공략하는 것, 그죠? 그런 것들이 모두 이 시장 조사를 필요로 하는, 그죠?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무역 거래자가 해외 시장의 환경 및 동향을 조사하고요. 고객이 원하고 있는 바를 파악해서 특정 물품을 판매하거나 또는 구매, 이러한 것들의 어떤 가능성을 분석하고 각종 정보를 수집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내의 어떤 영업도 사실은 지역에 따라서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아마 특성이 많이 있죠. 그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 한국도 한국 내에서 지리적인 특성이 있고 그 지리적인 특성에 따른 문화적인 특성과 또 관습이 틀리죠. 그죠? 근데 이러한 이제 문화적인 것, 그 다음에 지리적인 특성, 그 다음에 경제적인 특성. 그러나 이제 국가적으로 봐서는 법적인 이제 그 통일성은 가지고 있지만 또 각 지자체 단체로 가지고 있는 조례 같은 거, 그죠? 그것은 또 이제 법적 환경이 전체적인 큰 범위에서는 모두 하나의 법에 우리가 그 통제를 받고 있지만 지역적으로 가서 조금 더 세분화되면 좀 더 그 지역적으로 어떤 각 그 지방자치단체의 어떤 regulation을 그죠? 따라야 한다는 이런 특징이 있죠. 국제 간의 어떤 거래에서도 이러한 부분들이 고려돼야 됩니다. 우리가 소위 이제 무역 관련 수업을 하다 보면 국제 경영이라든지 국제 마케팅이란 과목들을 우리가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런 과목들이 사실은 이러한 그 국제 무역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과목인데요. 왜냐하면 이제 그러한 과목들을 통해서 우리가 해외 시장 조사라든지 마케팅을 통해서 고객을 이제 발굴하는 이제 그러한 어떤 능력을 배양시키죠. 그러한 우리가 보통 국제 마케팅 분야에서도 지역의 우리가 마케팅 하려는 지역의 경제적 환경, 법률적 환경, 문화적 환경, 그죠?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되죠. 그죠? 그런 것들을 이제 파악하지 않고 들어간다면은 그 지역에 대한 정보를 충분히 확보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래서 우리가 이것을 해외시장 조사의 어떤 큰 틀에서 고려돼야 될 점이다. 이렇게 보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면 해외시장 조사에 있어서의 어떤 내용이죠. 그죠? 그래서 거래 상대 국가의 조금 전에 이야기한 정치적 환경, 경제적 환경, 사회적 환경, 법적 환경. 법적 환경은 여기서 조금 그거 되어 있는데요. 제외되어 있는데 법적 환경도 포함되어야 됩니다. 그다음 무역 환경, 그죠? 이러한 것들에 대한 것들을 알아야 되겠고요. 또한 고객과 물품에 대한 것도 알아야 됩니다. 고객에 관한 것은 고객층이 어떠냐, 고객이 어느 정도를 소비할 수 있느냐, 그죠? 소득 분포라든지 또 이 고객이 어떤 어느 정도의 구매 능력을 가지느냐, 그죠? 그 다음에 또 보통 우리나라도 지역에 따라서 고객의 어떤 계층이 나누어져 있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어떤 특정 지역에 소득이 높은 사람들이 거주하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 그러면 이제 그 지역에 따라서는 또 마케팅이나 시장조사 어떤 여러 가지 부분들이 조금 달라야 되겠죠. 그래서 고객층은 소비자의 지역적 분포와 소득 분포와 구매 능력이다. 그 다음에 또한 고객의 어떤 기호와 이미지다. 즉 기호, 취향 및 품질, 그죠? 상호, 생산자 등의 이미지가 이제 그럼 이 사람들에게는 어떤 의미로 비칠 것인가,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물품은 같은 경우는 물품에 대한 수요, 그죠? 품질, 규격, 수요량, 미래수요, 어느 정도까지 이 사람들이 원하는 것인가, 경쟁품은 어떤 것이냐, 대체품은 어떤, 우리가 경제학적으로 경쟁품과 대체품 같은 거, 유사품 같은 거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죠? 왜냐하면 이제 예를 들어서 자기의 대체품이 있다면, 자기가 함부로 이렇게 뭡니까, 자기들 중심적인 위치에서 팔 수는 없는 거죠. 왜냐하면 고객은 바로 대체품으로 그 부분을 대체해 버렸기 때문이죠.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수입품과 현지 상품들의 이제 가격 같은 거, 이런 것들도 물품에 관한 정보에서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또 이제 한 부분은 이제 판매 경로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판매 경로라는 것은 유통이나 서비스 같은 것은 뭐 수입상이 어느 정도 있고 판매점, 특약점, 백화점, 체인스토어에 들어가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도매상, 소매상 등의 어떤 유통 경로를 가지고 있는지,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사전 및 사후 서비스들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조사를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상품을 어떻게 계약하고 판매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러한 부분들도 모두 해외조사, 해외시장 조사의 내용에 반영이 돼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거래 상대 국가의 정치적 환경 같은 거는 정치적으로 안정되어 있는지, 정치 위협도가 있는지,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정치 체제가 어떻는지, 이것이 민주국가인지 아니면은 아직 민주화가 좀 되지 않은 그러한 국가인지, 그 다음에 경제적인 환경 같은 경우에는 임금 물가라든지, 그 다음에 노동력이라든지, 국민소득, 그 다음에 국제수지상의 어떤 정도인지, 그 다음에 이제 경제성장률이라든지 산업구조 등 이러한 것들을 파악을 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사실은 중요한, 그죠? 결국 자기들이 마케팅하고 진출하려는 해외 시장에 있어서 고객이 어떤 구매력을 형성하는 것, 이런 것들을 이제 파악하는데 아주 중요한 정보로 되죠. 그 다음에 사회적 환경은 인구라든지, 인구가 이제 어느 정도 된다든지, 그럼 인구라는 것은 결국은 어떻죠? 그 인구, 일정 수준의 인구가 되어야지 또 수요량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수요량을 예측할 수 있는 거죠. 또 종교적인 거, 기후적인 거, 또 문화적인 거, 교육 수준 등도 굉장히 중요한 사회적 환경의 정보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역 환경이 있는데요. 무역 환경은 이제 수출입 규모라든지 외환 관리가 자유로운지, 대금 결제 조건이 뭐 여기는 큰 문제가 없는지, 왜냐하면 이제 외환 부분에 대해서 국가가 통제를 심하게 하는 경우에는 돈을 함부로 유출할 수가 없죠. 그죠? 그렇게 되면 이제 대금 결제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 또 관세율이나 환율이나 상관습 등, 그죠? 이러한 것들도 중요한 무역 환경에 속한다고 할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 종합적으로 고려돼야 될 부분이다. 그죠? 그런 이제 점이 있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현지 조사 내용에 있어서는 그 대상 국가의 정치적인 환경, 그 다음에 경제적 환경, 사회적 환경, 법률적 환경, 그 다음에 무역 환경, 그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조사가 필요하고요. 고객에 대한 것은 고객의 어떤 소득이나 구매 능력, 그리고 그 고객의 계층별로 어떤 특정 계층이 지역적 분포가 있는지, 그죠? 이런 것들을 봐야 되고요. 또 고객의 어떤 기호 또는 이미지, 그죠? 고객의 어떤 기호나 취향, 그죠? 또는 상표 생산자들이 이 고객들이 어떤 이미지를 가지는지, 그죠? 그 다음에 물품 수요적인, 물품은 물품 수요적과 가격 측면에서 보는데요. 그러니까 결국 물품 수요가 있을 것인가, 그죠? 수요가 있을 것인가, 또는 우리 물품을 대체하는 어떤 경쟁품이나 대체품이 있는 것인가, 그죠? 그래서 이제 유사품의 어떤 현황을 하나 살펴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들이 이 자기 물품에 대한 그 전체 이제 자기가 다루는 종목에 대한 시장에서의 어떤 수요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 다음에 시장에 이제 이미 나온 어떤 물품들의 품질이나 규격이 어떻게 되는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도 조사를 해야 되고, 또 물품에 대한 것은 가격에 대한 어떤 조사죠. 수입품과 또 현지국 상품의 가격들이 어느 정도에서 형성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판매 경로입니다. 판매 경로가 어떤 식으로 해서 어떤 유통 경로가 형성되어 있는지, 그죠? 그러면 수입상은 누구고, 판매점, 특약점, 백화점, 체인 스토어, 그 다음에 도매상, 소매상, 이런 것들의 어떤 유통 경로와 그 다음에 사전, 사후 서비스 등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파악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상품 계획과 판매 정책, 그죠? 그런 것들을 이제 세워야 되겠죠, 그죠? 판매 경로를 통해서. 자, 이러한 것들이 이제 최소한 조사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시장 조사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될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것이 어떤 방식으로 우리 거래선을 발굴하느냐, 이거죠. 자, 거래선은 이제 인터넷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상공인 명부를 이제 디렉토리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자, 그 다음에 국내외 무역 관련 기관을 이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한국에 있는 그 해당 국가의 대사관을 통해서 조사를 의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 비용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해외 홍보 매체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무역 박람회 및 무역 전시회에 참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한 해외 광고 이용 및 자체에서 현지 조사를 하는 그런 경우도 이제 있을 수가 있겠죠. 물론 이러한 모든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거래선을 발굴해야 되는데, 거래선을 발굴하는 이 작업이 가장 사실은 어려운 작업입니다. 가장 중요하고도 또 한번 가장 기본적인 작업이 되어야 된다. 이야기했다시피 거래선의 발굴이 없이는 비즈니스는 거의 무용지물입니다. 그죠? 그래서 인터넷을 활용한다면은 인터넷에 이제 검색어를 쳐보면, 그죠? 또는 이제 관련 검색어를 쳐보면은 그 검색어에 따른 어떤 제품을 제조하는 회사들의 advertising가 있죠. 그죠? 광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회사들을 방문해서 이제 현지어로 검색하면 더 좋겠죠. 그죠? 그러면 현지에서 마케팅을 하고 있는 그런 이제 업체들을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업체에 대해서 상세하게 또 전화로 또 여러 가지를 이제 물어볼 수가 밖에 없죠. 그죠? 그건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방향입니다. 뭐 고객의 입장에서 물어보던 여러 가지 이제 비즈니스를 제안하는 입장에서 물어보던 어떤 일정한 어떤 정보를 확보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상공인 명부 같으면 이제 디렉토리가 있습니다. 이런 디렉토리들에서 보면은 관련 상품이 classification이 되어 있죠. 관련 산업이. 그 다음에 이제 그 관련 산업이 분류된 상황에서 보면은 이게 비슷한 어쨌든 업을 하는 곳이 있다라는 것들, 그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기업, 우리가 고객이란 것은 최종 소비자뿐만 아니라 기업 역시도 고객이 되죠. 왜냐하면 나의 제품이 특정 기업의 어떤 원자재로 사용되는 경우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나의 엔드 유저뿐만 아니라, 즉 최종 소비자뿐만 아니라 기업 역시 나의 뭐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기업 명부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철을 갖다가 만드는 공급하는 사람이다. 그럼 철을 원료로 해가지고 만드는 모든 제품과 관련된 그러한 어떤 비즈니스를 찾는 거죠. 인터넷 위에서 이야기한 인터넷을 활용하든지 아니면 상공인 명부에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관련된 그러한 이제 그 디렉토리가 나오겠죠. 그러면 그거 거기에서 발췌해서 자기가 이제 그 거래선을 만들기 위한 이러한 여러 가지 이제 홍보물이라든지 방문 어떤 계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국내외 무역 유관기관들, 우리가 철저히 이런 거 하기 위해서는 코트라를 갖다가 잘 이용하면 좋다 이거죠. 그래서 이 코트라는 그 자체가 옛날 이름이 대한무역진흥공사였습니다. 즉 무역을 진흥하기 위해서 필요한 조치들을 다 서포트 해주는 사실 이러한 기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역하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것들을 10분 이용을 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그 좋은 빠른 그 정보와 거래처 확보를 위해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이야기는 나중에 조금 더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한 외국 대사관을 통해서 외국에 들어와 있는 대사관을 통해서 이것은 프랑스 대사관, 영사관 같은 데 가서 정보를 갖다가, 자, 내가 이런 철을 갖다가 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대리점을 하고 있는데 외국에서 철을 갖다가 안정적으로 공급받는 이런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분들을 조금 매칭을 시켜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죠? 그러면 이제 그러한 비즈니스 하는 것들을 소개받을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해외에 보면은 또 우리나라의 코트라처럼 해외에도 그러한 기관들이 있겠죠. 외국에도 다 나름대로 그 국가에서 그러한 무역진흥을 위한 이런 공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결국은 자기들 홈페이지에서 물건을 홍보를 합니다. 그죠? 그래 하면은 해외 홍보를 하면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아, 내 물건이 저 회사의 어떤 부품으로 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된다면 어떻게? 그건 당장 나의 customer의 리스트에 올려야 되겠죠. 그죠? 그렇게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또한 역으로 자신의 어떤 물건을 이러한 홍보 매체에다가 올려 가지고 홍보할 수 있죠. 역으로, 그죠? 그래서 홍보 매체를 이용해서 자기의 상품을 선전할 수 있고요. 이것도 지금 거래처 발굴하는 것도 자기 회사의 품목과 이런 것들을 많은 웹사이트에 올려야 됩니다. 이것도 발품을 엄청나게 팔아야 되죠. 수많은 웹사이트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올려놓으면, 자, 하나라도 더 올려놓으면 하나라도 더 inquiry가 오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열심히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뭐 그냥 대강대강 하면은 그게 이제 잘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것들은 아주 그 발품을 열심히 팔아야 된다. 자, 다음은 이제 우리가 외국 박람회하고 무역 전시에 참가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박람회나 무역 전시에 참여하면은 그 부스를 임대해 가지고 그 부스에서 여러 가지를 이제 우리가 홍보할 수 있고, 또 거기서 이제 가계약 같은 거, 그죠? 고객들이 와서 계약을 체결할 수도 있고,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이건 단점이 있다면 이건 좀 비용이 좀 많이 든다는 거죠. 직접적으로 현지에 가서 체재하는 비용도 발생하고요. 또 그 부스를 마련하고 이러한 데서 이제 또 문제가 또 비용이 발생하죠. 그러나 최근에 무역 박람회나 무역 전시회에 지자체나 코트라 등과 같이 참여하면은 <coughs> 일정 부분, 미안합니다. 일정 부분 지원되는 부분들이 있죠. 그죠? 뭐 많게는 한 절반 정도의 비용을 지원받을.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해외 광고를 이용하거나 또는 자체 현지 조사를 하는 거죠. 자, 해외 광고를 이용하면은 해외 요즘은 너무나 많은 기관에서 광고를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해외 광고를 이용하고 자체 현지 조사도 이제 실시합니다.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걸 이제 말씀드리고요. 특히 여기 아까 이야기한 국내외 무역 유관기관, 즉 무역협회나 이제 코트라인데요. 특히 코트라, 이 코트라에서는 여러 가지 그 지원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또 유료 서비스도 있는데요. 뭐 간단한 거는 여러분들에게 리스트를 제공해 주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의 어떤 고객들, 우리가 어떤 비즈니스를 하는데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자동차 철판을 수입하는 업체를 좀 알아봐 달라라고 예를 들어서 코트라에 예를 들어 베트남에 그 수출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베트남의 관련 그 업체들을 코트라에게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코트라는 가장 기본적인 베이직한 것은 무료로 해주고요. 일정한 개수라든지 또 여러 가지 좀 부가적인 서비스가 있을 때는 유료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특히 거기 이제 지사화 산업 같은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이제 비용을 좀 부담하긴 합니다. 1년에 한 250만 원 정도를 부담하는데, 이럴 경우에 코트라에서 대상 고객을 finding 하고요. 대상 고객을 발견하는 데 도움을 주고 현지에서 그 다음에 의뢰자가 현지에 가가지고 미팅할 수 있게 또 주선을 해주고, 또 사무실을 임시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고, 또 나아가서는 어떤 그 현지에 고용인을 고용해서 그 고용인으로 하여금 또 그 마케팅을 할 수 있도록 이러한 여러 가지, 즉 말 그대로 지사화 산업이죠. 지사화 산업이란 것은 그 코트라 자체가 그 회사의 현지 지사와 같은 그러한 이제 역할을 해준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뭐 비용이 들어가는 그런 부분들도 부담이 될 수 있지만 그 비용보다 뭐 고객을 발견했을 때는 더 큰 이득을 낼 수가 있죠. 그래서 초기에 어떤 비즈니스를 할 때는 우리가 비용 부담이라는 이런 부분들을 막게 됩니다. 그죠? 물론 비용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렇지만은 그 비용 투자에 비해서 이득이 훨씬 많이 나온다면 그것은 당연히 그러한 방법을 선택해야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차피 비즈니스는 비용이 발생하는 거죠. 그죠? 우리가 이제 뭐 비즈니스를 위해서 건물을 임대하고 사람을 고용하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하는데 그 자체가 벌써 비용이고, 이제 그 자체에서 결국 어떤 걸 이야기합니까? 비용을 우리가 감수하더라도 이득을 내려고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비용은 이득을 위한 하나의 투자이기 때문에 만약에 고객 발견에 우리가 공을 들여야 된다. 공을 들이면 만약에 고객 발견에 공을 들이면 그것은 쉽게, 그죠? 결국은 비용으로 이득으로 연결이 된다. 가장 기본적인데 어떻게 보면은 고객 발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주저하거나 소극적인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우리가 어떤 시설이나 인원 부분에 투자하는 그런 것들을 오히려 고객을 발견하는 고객 발굴에 투자하는 것이 굉장히 현명한 것이고, 그러한 부분에는 아주 적극적인 투자가 필요한 거죠. 그죠? 그렇지 않고 기존에 있는 어떤 고정 비용에는 뭐 고정 비용이 나가는 것은 크게 뭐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 고객 발굴 부분에서 아주 소극적이다면 그것은 이제 비즈니스를 거꾸로 하고 있다는 그런 이제 생각도 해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거래선 발굴은 이런 의미에서 이제 중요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